어, 요거 프린트에 있는 것들 중에 안 되는 것들은 접근하는 방법들 알려드릴 테니까 얘기해 주시고, 자, 부분적분 얘기만 조금 더 해드릴게요. 부분적분 얘기만 조금 더 해드릴게요. 자, 자, 봐. 이게 요렇게 나오면 더 지랄이야. x제곱 곱하기 이엑스 요렇게 나오면 요렇게 한 방으로 처리가 안 돼. 한 번 미분해서 상수되면 없어지니까 다삼이가 다항함수되고 다지가 지수함수돼서 부분적분의 원리가 끝나는 거였단 말이야. 근데 요렇게 나오면 한번 해볼게. 그대로 적어. 적분을 합니다. 마이너스 integral 미분을 해요. 적분을 해요. 끝나요? 안 끝나죠? 한 번 더 하셔야 됩니다. 이걸 다시 묶어가지고. 그러면 미, 그대로 적어요. 적분을 합니다. 마이너스 integral 미분을 해요. 그리고 적분을 합니다. 이래야 끝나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제 그걸 좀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다삼이나 다지는 있죠? 그래서 이거 결과 먼저 써주면, 이거 결과 쓰면은 지금 이거 해보면 x제곱 exponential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exponential x, 그 다음에 요 새끼는 똑같이 나오니까 플러스 이 exponential x 플러스 c 이렇게 되잖아요. 앞으로 다삼다지는 이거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시냐면, 봐. 미분하기 좋은 함수, 적분하기 좋은 함수로 찢는 건 똑같아. 얘가 미분, 얘를 미분할 거고 얘를 적분할 거야. 잘 봐. 얘를 그대로 적어. 그 다음에 얘를 적분을 해. 그 다음에 얘를 마이너스, 플러스였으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나와. 얘를 미분합니다. 얘를 적분을 해요. 다시 플러스로 바꾸고 이 안에 있는 걸 미분합니다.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적분해요. 그런 다음에 얘를 또 미분 마이너스로 하고 얘를 미분하면 영이 돼버리지. 그럼 그 다음부터는 더 안 해도 되겠지. 그냥 뭐만 하면 되냐면 다삼다지는 그적마 미적풀 미적 마 미적풀 미적마 미적풀 요렇게 계속 가시면 돼요.
아,
그러면 어느 순간 영이 돼버리는 순간이 있어서 뭐 여기까지 잘리던가 여기까지 잘리던가 이러고 그냥 끝날 거라고. 그래서 다삼다지 부분적분은 그적마 미적풀 미적 이건데, 대신 대신 여기서 말하는 그적이랑 실제 정석 그적 미적이랑 달라요. 그, 적, 마이너스 앞에 있는 함수를 미분하고 뒤에 있는 함수를 다시 한 번 더 적분하고 플러스 요 새끼를 다시 한 번 더 미분하고 요 새끼를 다시 한 번 더 적분하고 마이너스 미적 요렇게 점점점 해가지고 영 될 때까지 가주시면 됩니다. 일 차식은 여기서 끝날 거고요. 이 차식은 여기서 끝날 거고 삼 차식은 여기서 끝날 거예요. 요렇게 한 번씩 차수가 늘어남에 따라 늘어나게 될 거예요. 요렇게 하시면 훨씬 빨라요. 다삼이, 다삼이, 다지 이렇게 두 개. 삼각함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지도 저거 써도 돼요?
삼지는 아니에요. 다른 공식 있어요. integral x제곱 sin x dx. 정석대로 하면 그대로 적습니다. sin x 적분을 합니다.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integral 미분을 한번 해요. 그 다음에 적분한 거 아까 있죠? 저 새끼를 그대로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그럼 이게 안 끝났어요. 한 번 더 요것만 꺼, 꺼내와서 다시 그적마 미적하셔야 돼요. 그대로 적습니다. 요 새끼를 적분합니다. 마이너스 sin x 마이너스 integral 미분합니다. 그 다음에 요 새끼 적분한 거 요걸 그대로 써줍니다. 요렇게. 그래서 얘는 마이 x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코사인 x 빼기 요 새끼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인 x 그 다음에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요 새끼 더하기 이 사인 x예요. 어, 이 코사인 x 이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플러스가 되는구나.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되고 플러스 c. 이게 정석인데 이렇게 하는 게 정석인데 어떻게 하자고? 그대로 적어요. sin x 적분합니다. 요 마이너스 요 새끼, 자, 이 부호는 마플로 고정시켜 놓고 이 항들의 부호는 변화시키지 마세요. 항들의 부호 때문에 틀리니까 얘네들은 고정시켜 놓고서 마풀 마풀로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서 항들은 그냥 요 상태로 부호를 이 안에 가만히 내버려 두셔야 됩니다. 얘를 미분하면 이 엑스가 되고요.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sin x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얘를 미분하면 이가 되고요. 얘를 적분하면 플러스 코사인 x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만 하면 된다? 각각 연결시켜서 그적마, 미적풀, 미적마, 미적풀, 미적마, 미적풀 이것만 반복하시면 된다. 다항함수랑 지수함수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부정, 부분적분하게 되면 훨씬 빨리 할 수 있다. 이게 부분적분 속해법이에요. 부분적분 속해법. 그 다음에 삼진은 삼진은 지삼이라고 할까요? 지삼이라고 쓸게요. 지삼이라고. 원래 정석, 정석 먼저 보여드릴게요.
정석. Integral exponential 이엑스 제곱 곱하기 sin 삼 엑스 dx, 얘를 적분을 하라고 합니다. 얘를 적분을 하라고 해요. 자, 그러면 얘 로다 삼지순이니까 얘가 미분하기 좋은 함수고 얘가 적분하기 좋은 함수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적마 미적을 쓸 거예요. sin 삼 엑스 그대로 적고요. 어, 아니, 그래, 그냥 써. sin 삼 엑스 그대로 적고요. 요 새끼 적분하면 이거 합성함수의 적분인데 합성함수의 적분인데 일 차식이 합성되어 있으면 일 차식이 합성되어 있으면 원래 속미분에서 곱해줬었지, 미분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속미분한 걸로 나눠주기만 하면 돼요. 얘 한번 적분해볼게요. 얘를 적분하면 이분의 일 이의 이엑스가 적분값일 거야. 왜 그럴까? 얘 미분하면 이 튀어나와야 되잖아. 그랬을 때 없어져야 되니까 이분의 일을 이를 나눠주셔야 된다고. 일 차식 합성은, 그래서 이것도 기억해요. 앞으로 일 차식이 합성되어 있는 걸 미분하면 합성함수 중에 일 차는 치환하지 말고 얘는 그냥 f ax 플러스 b라고 하는데 a분의 일만 붙여주시면 돼요. 일 차식은 이렇게 적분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일 차식이 합성되어 있는 건 다른 거 하지 말고 그냥 요 공식으로 푸시는 게 제일 빨라요. 자, 그래서 요 새끼를 적분하는데 속미분한 걸 나눠주, 나눠주세요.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일 이의 이엑스 제곱 되고요. 마이너스 integral, 서술형도 써야 되니까 그냥 정확하게 다 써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그적마 미적 미분하시면 어, 적분한 거는 이분의 일 이의 이엑스 그대로 이렇게 쓰게 되는 거고요. 정석에서는. 그 다음에 요 새끼를 미분할 겁니다. 삼 코사인 삼 엑스 이렇게 됩니다. 삼 코사인 삼 엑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바로 적분이 되는 형태냐? 아니에요. 다시 삼각함수 지수 형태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끼를 한 번 더 부분 적분할 겁니다. 요 새끼만 한 번 더 부분 적분하시면, 자, 얘가 미분하기 좋은 함수, 얘가 적분하기 좋은 함수 그대로 적습니다. 얘 적분을 합니다. 사분의 일 exponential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integral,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합니다. 마이너스 삼, 구 사인 삼 엑스 요렇게, 그 다음에 얘는 적분한 거 그대로 이렇게 적어줍니다. 이에 이엑스 요렇게. 그러면 보세요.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그럼 플러스 사분의 구 요렇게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요 새끼가 처음 적분하라는 형태의 식이랑 똑같아졌죠.
다삼 저기 삼지 형태는 삼지 형태는 삼지 지, 지수함수 곱하기 삼각함수 형태는 어떻게 부분적분을 쓰는 거냐면 요 새끼를 두 번 미분 때리면 원래대로 다시 사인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식 내가 적분하고자 하는 식이 두 번 부분적분했을 때 다시 나오게 돼서 그 식들끼리 모아서 그 식의 값이 얼마인지를 찾는 형태야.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넘겨주시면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바뀌어줄게요. 그럼 넘어가면 사분의 십삼 integral exponential 이엑스 곱하기 사인 삼 엑스 디엑스가 사인 삼 엑스 이분의 일 exponential 이엑스 하고 마이너스 삼 코사인 삼 엑스 곱하기 사분의 일 exponential 이엑스 이렇게 되고요. 십삼분의 사를 나눠주셔야 되니까 십삼분의 사를 이쪽에 이렇게 나눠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플러스 씨라고 붙여주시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부분적분이 부정적분이 다음과 같음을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이게 이게 엄청 복잡하다고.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요. 저 십사분의 삼, 십사분의 삼. 자, 여기 있는 이를 제곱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삼을 제곱합니다. 여기 있는 새끼를 위로 올려주세요. 이러면 십삼분의 사 되는 거 맞습니까? 그리고 방금 전에 다삼이랑 다지했듯이 할 거야. 미분하기 좋은 함수 그대로 적고 적분하기 좋은 함수 적분하시고 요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 새끼 다시 미분하시고 요 새끼 다시 적분합니다. 이게 부정적분 끝이에요. 요렇게 확인해보세요. 이거랑 똑같은지. 요 중간 과정을 싹 생략하고 공식 외워주세요. Integral A, 어, integral exponential a의 x제곱 곱하기 sin bx dx는 코사인이어도 상관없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a제곱하고 그적마 미적으로 끝나요. 여기서 말하는 그적마 미적은 integral 없이 요 새끼를 미분한 거고 요 새끼를 적분한 겁니다. 다삼이 다지랑 똑같은 그적마 미적 말하는 거예요 지금. 요렇게 이게 지금 다 저기 삼지 지삼이 부분적분 속해법이에요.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세 개는 반드시 속해법으로 푸세요. 속해법으로. 그렇지 않으면 너무 오래 걸리고 귀찮습니다. 근데 부분적분도 속해법 쓰면 저 세 개는 괜찮아요. 그럼 로다는 대신 정석대로 푸세요. 로다만 정석대로 푸세요. 로다는 누구가 로다냐면 야 엘엔엑스 적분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봐요.
엘엔엑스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는지 물어봐. 그리고 엘엔엑스 제곱을 적분하면 어떻게 되는지 물어봐. integral 엘엔엑스 전체 제곱을 적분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물어봐요. 이렇게. 그러면 야, 뭘 미분해야 엘엔엑스야? 생각 들어? 미분했을 때 엘엔엑스 되는 거 있었어? 그런 단일식은 없었어. 그래서 얘를 일 곱하기 엘엔엑스라고 생각해서 얘를 로그 함수라고 보고 얘를 다항함수라고 볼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럼 요 새끼 로그가 미분하기 좋은 함수고 다항식이 적분하기 좋은 식이니까 정석대로 갈게요. 미분하기 좋은 식 그대로 적습니다. 적분하기 좋은 식 적분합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미분하기 좋은 함수 미분합니다. x분의 일. 적분하기 좋은 함수 아까 적분해 놓은 거 그대로 적습니다. 요렇게. 부탁인데 정석에서 말하는 그적마 integral 미적에서 이적분과 이적분은 이게 같은 함수식인 거야. 속해법에서 말하는 그적마 미적은 여기 적분은 이 새끼를 다시 적분한 게 얘가 된다는 걸 구분하셔야 돼요. 그것 때문에 실수 많이 해요. 그것 때문에 헷갈려하고 그것만 잘 잡아주시면 되게 편해집니다. 그럼 얘는 뭐 돼버렸어? 일 돼버렸지? 일 돼버렸지? 이렇게. 그래서 적분하면 얘가 x가 됩니다. 확인. 자, 이 새끼 미분해볼게요. 앞에 거 미분하면 엘엔엑스, 뒤에 거 미분하면 x, x분의 일에서 일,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미분하면 엘엔엑스 되는 거 맞죠? 이거는 그냥 외우세요. 얘는 외워둬야 되는 공식이에요. 엘엔엑스를 적분하면 엘엔엑스, 엑스엘엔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됩니다. 엘엔엑스를 적분하면 엑스엘엔엑스 마이너스 x가 돼요. 엑스엘엔엑스 마이너스 x가 돼요. 요거 외워두셔야 돼요. 얘도 부분적분 쓰지 말고 그냥 외워두셔야 돼요. 얘는 워낙 많이 나옵니다. 엘엔엑스 적분하는 거. 자연로그가 겁나 나옵니다. 그래서 피적분 함수로 엄청 많이 나와요. 연결시켜서. 그래서 엘엔엑스를 적분하면 그냥 엑스엘엔엑스 마이너스 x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자, 그래서 로다 삼지 중에서 로다 삼지 중에서 가능한 부정적분은 총 여섯 개 있는데, 자, 안 나온 거 볼까요? 로그 삼각함수 이거는 부분적분 안 돼요. 로 삼이는 부분적분 자체가 아예 안 돼요. 그래서 걔는 아예 문제가 안 나와요. 그 다음에 로지도 안 나와요. 로지. 로그랑 지수가 같이 나오는 경우도 없어요. 로그는 only 다항함수랑만 나오고 걔는 정석대로 하세요. 다항함수가 짱이에요. 다항함수가. 다항, 그 다음에 이제 로그랑만 안 만나면 다삼이, 다, 다삼지가, 다삼지 이 세 개가 요렇게도 만나고 요렇게도 만나고 요렇게도 만나는데, 다항함수 꺼집어 나오면, 다항함수 끼고 나오면 그냥 그 적 마이너스 그대로 한 거 미분하시고 적분한 거 다시 적분하시고 플러스 미분한 거 다시 미분하시고 적분한 거 또 적분해주고 이렇게 하면 그냥 부분 적분이 끝납니다. integral 쓸 필요 없어요. 이렇게 둘은. 그 다음에 얘도 integral 쓸 필요 없어요. 얘는 무조건 지수가 항상 문제에서 먼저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걸 A라고 잡고 이걸 B라고 잡은 거예요. 지삼이라고 생각해요. 지삼. 그래서 요 새끼 제곱이랑 요 새끼 제곱을 더해서 분모, 지수 제곱을 더해서 분자.
요렇게. 그 다음에 똑같아요. 그대로 적고 그대로 적고 적분하고 요 새끼를 미분하고 요 새끼를 적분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끝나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하셔야 돼요. 부분 적분은 그렇게 좀 빨리 하셔야 돼요. 적분의 속도와 정확성을 위해서 적분의 속도와 정확성을 위해서 이 세 개는 속개법을 반드시 기억해서 사용하시고 이거 풀 때 부분 적분 나오면 속개법으로 계속 푸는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로다만 정석대로 좀 해주십시오. 어, 부분 적분이 나오는 원리는 그리고 곱의 미분법에서 나온 거다. 곱의 미분법에서 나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하고 저 프린트 풀 시간 좀 드릴게요. 어, 이거 밥 먹어야겠다. 사. 예제 사 번만 볼게요. 자, 예제 사 번 보시면 f prime 영 구하래요. 구하라는 게 f prime 영인 건 이제 바로바로 수투 열심히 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예제 사 번 보시면 f prime 영 구하래요. 에프엑스가 뭔데요? Integral x x제곱 exponential t sin t 더하기 코사인 t dt 이렇게 됩니다. 자, 보세요. f prime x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f prime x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요 새끼 정적분을 뭐 할 거냐면 미분할 겁니다. 미분하고 적분하면 보통은 원래대로 돌아오는데 원래대로 돌아오는데 그래서 미분하고 적분하는 유형은 오늘 수투 저기 시너지에서도 이 문제 아마 할 건데 얘를 그냥 지티라고 잡아주시는 게 제일 생각이 쉬워요. 요 안에 있는 걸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 요 안에 있는 걸 신경을 안 써도 돼요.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인지가 너네가 받아들여질 거야. 지엑스제곱에서 지엑스를 빼라는 거예요. 큰 지엑스, 지엑스의 부정적분 두 개를 이렇게 빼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뭐 하겠다는 소리예요? 나는 지금? 이걸 뭐 하겠다는 소리예요?
이 분.
미분하겠다는 소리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f prime x는 이 엑스 곱하기 지엑스제곱.
지엑스 제곱 마이너스
수투에서는 이게 안 나오는데 합성함수 미분 때문에 미적분에서는 나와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럼 무슨 뜻이야? 여기다가 x제곱 집어넣은 다음에 이 엑스 곱한 거랑 빼기 여기다가 x 곱한 거 빼주면 그게 도함수라고. 여기다가 영만 집어넣으면 답이에요. 영, 영 집어넣으면 이건 사라지네요. 지영만 찾으면 되네요. 지영은 일, 영, 일, 일이네요. 답은 일. 이렇게 해서 그냥 끝난 거라고. 이해돼요? 요 포인트 잘 잡으세요. 이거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저 수투 정적분에서 기말고사 때 시험 무조건 나오고 수능에도 무조건 나오고 정적분에서 그냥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딱 꼽으라고 얘기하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그냥 시험에 매번 나오는 문제예요. 이거는 백 퍼센트 수능도 내신도 내신엔 심지어 여러 개 나오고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제일 중요해요. 적분 통틀어서 수투 전체에서 요 패턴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유형들이 또 여러 개 있었을 거예요. 이 안에 x 들어가 있는 거, 혹은 에이비로 표현되어 있어서 상수 취급해야 되는 거, 그냥 미, 영 넣어가지고 미분해야 되는 거, 요런 것들이 있는데 그 새끼의 기본 원리는 안에 있는 함수가 어떻게 생기든지 간에 별로 신경 안 써도 돼요. 왜냐면 적분한 다음에 다시 미분할 거라서 그냥 그 함수 그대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안에 걸 무조건 지티라고 치환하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그래서 얘를 적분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 되게 쉽잖아요. 이렇게 생기면 어려운데 이렇게 생기면 쉽다고요. 이렇게 된다고? 이 새끼 미분하는 건 합성함수 미분으로 미분하시면 돼요. 이게 f prime x라는 거예요. 그럼 f prime 영 구하라는 건 여기다가 영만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g 영만 구하시면 문제가 끝나는 거라고요. 마이너스 붙어야 되나 보네. 마이너스 일이에요. 어, 요렇게요. 자, 식사하고 오십시오. 식사 안 하시는 분들은 프린트 좀 풀어보시고.
오늘
미는 거 보니까 아니면 다른 거.